반대 옴파로스는 그동안
야, 형. 우리 이제 뒤졌다. 어떡?
엄마까지 다 반대했으니.
아, 나 진짜. 에휴.
10분 후
야, 얼른 일어나. 우리 오늘 문제 못 풀었다간 진짜 죽는다. 아, 야, 빨리 오라고.
아, 안 가!
아, 빨리요.
아, 진짜! 아!
중간고사 기출문제다. 자, 시작. 아빠가 말했지. 넌 세탁소 주인이었다고. 아빤 그런 환경에서도 평생 남의 옷이나 빨다가 네 할아버지는 피라미드 맨 밑바닥이었는데도 장, 국회의원, 당대표, 그리고 그렇게 꼭대기로 꼭대기로 올라가고 싶었는데 아빠 꿈이 좌절됐다고. 내가 아니라 이미 아빠가 기반을 다 닦아놨잖아. 조금만 힘을 내면 꼭대기까지 우리 아들 할 수 있지. 그게!
할 수 있어요.
안.